이거 역습을 어떻게 하지? 원앙마 두시네. 자, 원앙하고 둘 때, 이거 이렇게 두면 이거 여기 오면은, 아니요, 왜 90%나 될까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지? 뭐야? 어떻게 타이슨 권법이 돼버렸네요? 예. <laughs> 예전에는 좀 높았죠? 저도. 뭐 반복수 하자는 이건가? 뭐 잠깐만. 아하. 이분 잘 두시네. 어떻게 수비해야 돼? 아이고, 이걸 이렇게 두죠 뭐. 두고. 이거 역습을 어떻게 하지? 일단 차를 쫓으면은 차가 한 칸 피하겠죠? 일단 수비를 해보자면 이렇게 두면 일단 뭐 열던지 뭐 이렇게 둘 건데 그때 이렇게 수비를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왔다 들어갔다 안 되네. 지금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넘겨도 수비는 돼요. 이렇게 됐을 때 잡으면은 포를 이렇게 넘기면 되니까, 잡으면 여기를 잡아버리면 12점하고, 아니, 다 손해는 아닌 것 같은데? 양차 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잡으면 잡고 좋아요. 그러면 잠깐만, 뭐 잡지? 뭐 잡지? 이 차를 잡으면 먹는다. 쫓긴다. 쫓기니까 이걸 잡아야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는 제가 양차 활용해서 두면은 될 것 같은데, 좋아요. 일단 뭐 차가 올라가서, 오 깜짝이야. 요렇게 씌우는 수가 있는데 그때는 상이 나가줘야지 될 것 같아요. 포장 조심해야 되고, 걸면 차가 올라와서 시킬 거고, 장군 뭐 들어가겠지? 뭐 이런 식으로 안궁하고, 일단 말을 묶어놨고 이쪽 상도 좀 들어오기 좀 이렇게 움직이기 좀 불편하니까 2차만 나가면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2차 어떻게 나가지? 이렇게 나가면 되겠네. 싸우면서 싸우고 피한다. 좋아요. 이번에는 뭐 한 칸 다시 빠져갖고 들어갔다 이선 갔다 여기. 그리고 상이 여기 뜨는 수도 있네요. 이선 가면은 마가 변으로 올 수밖에 없지. 그러면 이거 쫓으면 이마 또 갈 데가 없을 텐데. 차보다 힘센 거 이쪽에 없잖아요. 그죠? 조심해야 되는 거, 이거 뭐 중포를 쓴다 뭐 그런 거. 잠깐만, 여기서도 그냥 밀까? 잠깐만요. 아, 여기요? 여기 이제 이 사 못 움직이게 하는 거죠. 먹고 먹으면 이걸로 잡을 거예요. 그죠? 잡으면 아마 중포로 올 거야. 어? 중포로 안 온다고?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일단은 이렇게 마달라고 왔을 때, 그러면 상이 이렇게 떠서 또 때리겠다고 가면은 먹으면서 장군 치겠다. 그럼 궁이 올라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이제는 이 차가 나가면 되겠죠? 뭘 어디로 두든지 이 장기판을 크게 보셔야 됩니다. 크게 보시면 답이 나와요. 하나, 둘에 외통이니까. 그런데 어허, 뭐, 아, 뭐야? 그럼 이수가 있잖아. 아, 장군을 치겠다. 야야야야, 여기 장군이 있었네.
아, 뭐야 이거? 그럼 가운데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 뭐 들어와야겠죠? 잠깐만. 아, 묘수 없나, 묘수? 아, 묘수가 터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 여기 가봤자 근데 실익이 없어요. 멋만 내는 수라. 일단 못 움직이게 하자. 이제 이 차는 밖에는 못 나가죠. 집 궁성 밖으로는 못 나가고 외출이 안 되고요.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도대체 왜 그러세요? 어? 이승님 채팅 이걸 먼저 먹어야지 뭐. 채팅 금지. 아니다, 나가라, 꺼져라. 그 다음에 두고. 야, 이거, 아, 이쪽으로 와야 되는구나. 잠깐만. 아까도 이거 먹었으면 됐네? 아니, 근데 졸이 여기 없었구나. 30명밖에 없는데 왜 이상한 애들이 와. 됐어. 그러면 이거 잡고. 야, 만화오는 수도 무섭다. 그런데 일단 상이 한 번, 두 번 빠져갖고 이거 노리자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이러는 거야? 아, 축구선수님 안녕하세요. 제 방만 유독 이상한 애들이 많이 와요. <laughs> 아, 지금 차가 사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산까지 떠버리면 뭐 답이 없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지금 버틸 수 있는 수가 이수 하나 같은데, 마가 뜨는 거? 뭐 어쩔 수, 이거는 뭐 먹던지 말던지 뭐 상관 안 해도 되죠. 외통이 먼저인데 이거 풀리면서 이제 양수겸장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래도 지금 먹으면은 답이 없긴 한데 더 좋은 수가 없을까? 없어요. <laughs> 더 좋은 수 없어요. 네, 통. 네, 수고하셨습니다.